으로 하는데 오늘은 네, 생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영광의 MVP 오늘 시원하게 또 물로.
예. 협회장님 좀 더 붙으시죠. 예. 그렇죠. 트로피 좀만 내려주세요. 얼굴이 안 보이니까. 예. 오케이. 되셨. 자, 여기 봅니다. 예. 자, 갑니다. 예. 좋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웃어주세요. 예.
같은 클럽의 김수옥 씨 여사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도 우리 언남 클럽의 윤여정 씨 여사님. 네.
반갑습니다.
여도 뭐 항상 몇 년 전부터 이게 뭐 바늘 실매로 이렇게 다니는 후배인데 그냥 언남 클럽에 내가 임승연 씨.
예, 보기 일직선 같은데. 예. 예. 샷. 예, good shot. 오우. 오우. 멋진 샷입니다. 예. 예. 자, 휘었었더라.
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날씨 너무 좋습니다. 이제 곧 뭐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필 것 같습니다. 샤. 야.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예, 저도 축하드립니다. 예, 알바트로스. 나이스. 자, 나이스, 나이스.
떨리면 하자.
아, 예, 방향 좋은데요. 예. 아, <laughs> 네. 나이스. 와우. 아, 아깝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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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치시네요. 그 멀리서 넣고, 뭐, 3타는 기본적으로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잘하시네요. 예.
왜 자기는 왜?
<laughs>
똑같은데 우리 여기 임승혜 프로님은
예. 예.
킹스 선수 또 동락에서도 우승도 했고 아주 잘하는 친구입니다.
아, 예. 네.
제가 참 좋아하는 후배.
아, 후배 프로님.
제가 송경애 언니랑 늘 쳐갖고 빨리 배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언니 먼저 주세요.
<laughs>
열심히 잘하려고 열심히 1등 하려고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예, 멋진 조합입니다. <laughs> 잘 어울리시네, 네 분이. 아주 뭐, 성격도 좋으시고, 예, 아주 멋진 조합입니다. 샤.
여기가 소리도 생각보다도 참 안 나가는 곳이에요.
예. 아, 케미가 러프 많은가요?
그래서 그것이 약간 좀 띄워쳐야 되는데 또 오비선이 또 해놓으니까 오비 날까봐 여기가
예. 아, 그린 뒤쪽에 여유가 없는가 봐요.
예 내리막이라 해가 기가 여기가 신경도 써야 되고 멀다 해도 뭐 때리고 붙이고 넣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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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하. 예. 네. 아주 명언입니다. 예.
자, 네, 네.
때리고 붙이고 넣고. 예.
굿이야.
여기서 중간에서 저기 이렇게 잡아요.
예.
때리고 붙이고 넣고를 여러 번 많이 들어봤는데, 예.
후배들한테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예.
어떻게 쓰냐고 물으면은 딴 거 없다. 때리 놓고 붙이고 넣고 그림 하면은 우뚝 선다.
예. 아, 이 대한민국 파크골프의 명언이 되었습니다. 때리고 붙이고 넣고. 지금은 이제 넣으면 안 되고 붙여야 되겠네요.
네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브러쉬.
아, 뭐야?
오, 그냥 과감하게 내리치십니까? 약간 언덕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언덕에
예.
많이
샤. 시원시원하십니다. 그냥 내리시네요. <laughs> 네. Good shot. 아, 저렇게 라이가 무어서 밑으로 오른쪽에 왼쪽으로 그런가요? 아, 오른쪽으로요? 예. 샷. 샷. 나이스 파. 퍼팅도 아주 과감하십니다. <laughs> 네, 그냥 뭐 아끼지 않고 역시 프로포즈입니다. <laughs> 나이스 파. 나이스 파. 나이스. 어우.
나이스.
아, 머리 고정 다 하시네요. 예. 예. Nice cut, nice in. 어우, 아깝습니다.
와, 이게
그 중간에 턱이, 예, 있어서. 네, 나이스 파, 2타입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운동하죠.
아이고, <laughs> 멋집니다.
운동을 이리 많이 해도 잘 먹으니까 살이 안 빠져요.
아, 네, 보기 좋습니다.
그렇지. 오. 오. 와. 파크골프 1인자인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거리에서 연락하면은 공이 저까지 도망을 가니까 그래서 그냥 붙이다 생각.
예. 예. 아, 붙인 작전. 예. 그래서 명언을 남기셨네요. 때리고 붙이고 넣자. <laughs> 나이스.
이거 있잖아. 옥수수 조금 섞었다.
예. 라운딩 하시고, 예, 식사하시는 것도 큰 재미시죠. 또 하나의 즐거움이죠.
네?
라운딩 하시고 이렇게 모여서.
네네네.
예. <laughs>
자,
좀 싱겁지?
아, 다들 각자 이렇게 반찬도 각각 다르게 가져오시네요.
예, 예, 예.
예, 갈라먹고 이렇게 <laughs> 이런 재미도 있습니다. <laughs>
식사하세요.
우리 반찬 딱 맞다.
예, 안녕하세요.
네. 닭살.
저 사장님 이런 모습 참 좋아 보입니다. 너무 정감 있어 보이고 너무 좋으네요. <laughs>
세상에 이거 밥,
네.
밥도 잘 됐네.
고물 먹습니까, 고물?
네, 좋습니다.
오늘도 밥이 차밥이 잘 됐.
아이고, 찰박하시네요.
예.
아니, 아까 그분 안 하시고요.
예, 지금 공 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밑에 거는 싱겁대.
안 싱겁다. 막 사가지고 먹으면.
간을 안 해가지고.
손프로는 식사를 바깥에서 안 하시고 직접 싸가지고 오시나 봐요.
조금
저는 거의 아침 겸 점심 겸 먹기 때문에 새끼는 다 안 먹어요.
예. 아, 아침식으로. 예.
오늘 특별한 날이고.
예. 이 공을 치시려고 하면 잘 먹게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사냥 빨리.
언니가 건강
네.
늘 해가 와요.
아, 예.
잘 먹으니까 또 공부 잘 쳐.
<laughs> 그렇습니다. 못 먹으면 공을 잘 못 치겠습니다. 그걸로.